대해서 노동부 장관으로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냐고 여쭤보는 겁니다.
국무위원으로서 의회에서 결정된 법안에 대해 존중하고 그것이 원활하게 집행될 수 있도록 관리 감독하는 것이 노동부 장관의 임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국회에서 아무런 토론도 봉쇄하고 법안이 통과되는 것은 국무회의에서 존중해야 될 법입니까?
상당한 기간 토론이 되었다고 알고 있습니다.
상당한 기간이라는 건 뭘 얘기하는 것입니까?
지난번 국회에서 토론되어서 제가 보기에는 알 수 없는 여론,
그러면 상당한 기간 토론했으면 법사위원장이 함부로 토론을 중단시켜서 함부로 표결하는 거, 이건 맞습니까? 민주주의 원칙에?
법사위원장께서 국회법에 따라서 처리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무위원이라면 민주적 절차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는 있어야 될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국회는 법으로만 움직이는 것이 아니고 국민들의 의사가 반영되는 곳입니다. 여야의 입장이 첨예하게 대결되어 있다는 말씀 존중합니다.
우리 장경태 의원님도 조용히 해 주십시오.
다만 이 법안은 의회의 여야의 이해관계도 첨예하게 대결되어 있지만 국민들의 이해관계, 국민들의 의사가 매우 첨예하게 대결되어 있는 법입니다. 이런 중요한 법안에 대해서 적어도 대한민국 국회가, 적어도 대한민국 법사위가 이렇게 토론 한 번 못하게, 저는 법사위 와서 이 법안에 대해서 단 한 번도 의견을 낸 적이 없습니다. 토론한 적이 없습니다. 저는 없습니다. 저는 없습니다. 저는 저 지역구 유권자들의 위임을 받아서 국회의원이 됐기 때문에 이 법안에 대해서 토론할 자격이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법사위원장님이 토론 한번 제대로 받아들여주지 않고 어떻게 토론을 종결을 합니까? 그것도 정상적으로 토론 종결에 대한 발언권을 얻어서 발언하신 것도 아니고 혼자서 마이크 꺼진 상태에서 토론 종결을 제의했는데 그 부분을 기다렸다는 듯이 법사위원장님이 받아서 이렇게 처리하는 것, 이게 노동부 장관님이 보시기에 이게 대한민국 민주주의 국가 맞습니까?